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요, 아, 우리 천안 비상에듀학원의 슬기로운 영어 공부 제오 탄 마지막 결정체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수능 독해 문제를 풀어야지만이 내 등급을 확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무수히 많은 등급 유형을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은 제가 여러분에게 크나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꿀팁 몇 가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독해 유형 문제 풀면서 단어 알고 해석만 하면 답이 나오던가요? 해석만 하면 답이 나와?
아니요, 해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면 해석만으로 부족하면 어떻게 옆 친구 거를 좀 봐야 되나요? <laughs>
유형별 풀이 방법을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방금 유형별 풀이 전략을 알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공부에는 방향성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 바보들이 하는 짓거리죠. 방향성을 가지고 노력이 더해졌을 때 성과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유형별 독해 풀이 전략에 대해서, 방향성에 대해서 여러분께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수능 문제를 제가 간단하게 뭐 여러분이 주로 공부하는 유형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이십 번이 주장 문제고요. 이십일 번이 함축적 의미, 밑줄 친 거 있죠? 이십이 번이 요지 문제고요. 그 다음에 이십삼 번이 주제 문제고 이십사 번이 제목 문제인데요. 이 함축적 의미는 무조건 삼 점이잖아요. 그리고 주제나 제목은 둘 중에 하나가 반드시 삼 점입니다. 그러면 이 이십 번 주장, 함축적 의미, 요지, 주제, 제목 이 다섯 개의 문제가 여러분 왜 수능 시험에서 쪼르륵 한 곳에 붙어 있을까요? 이거 생각해 본 적 있나요? 삼 점짜리는 웬만하면 다 뒤로 가 있잖아요. 우리 윤아 학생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그거 한번 생각해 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고삼 때예요.
고삼 때는 못 모르고 그냥 풀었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천안비상에듀 학원에서 영어 수업을 들으면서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재수 생활을 하면서는 출제 의도를 파악하면서 문제를 풀었습니다.
예. 왜 이런 문제를 냈을까라는 출제의 의도를 알아야죠. 출제의 의도를 알아야지만이 출제자가 이걸 요구하는구나, 그럼 이렇게 풀어야지라는 해결 전략이 나옵니다. 이 이십 번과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렇게 쪼르륵 모여 있는 것은 출제 원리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출제 원리와 출제 의도가 같기 때문에 당연히 문제 푸는 방법은 서로 다를까요? 아니면 같을까요? 제가 우리 윤호 학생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같을까요? 다를까요?
모두 같습니다.
모두 같죠? 이거 다 어떻게 풀어야 되나요?
중심 내용을 찾으면 됩니다.
출제 의도가 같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중심 내용만 찾으면 답이 다 나오는 겁니다. 중심 내용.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찾아요? 라고 여러분이 궁금해합니다. 우리 그것도 한번 윤아 학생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중심 내용 찾고 이거 문제 푼 적 있나요?
아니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는 무작정 글 읽고 바로 선지로 내려가서 찾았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재수 생활하면서 중심 내용 찾고 답 찾은 적 있나요?
네, 재수 생활을 하면서는 중심 내용을 안 찾은 적이 없을 정도로 중심 내용 위주로 찾아서 문제를 해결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우리 재수 생활을 한 윤아 학생이 중심 내용을 찾고, 이 말은 결국 출제 의도를 알고 문제를 풀었는데 그렇게 푼 결과, 이번 수능의 결과 한번 얘기해 볼까요?
결과는 수능 때 다섯 문제 모두 다 맞췄습니다.
다 맞췄답니다. 우리가 막연하게 방향성이 없이 노력을 한다는 건 진짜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제일 납득이 안 되는 말이 고생은 사서도 하는 거야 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왜 쓸데없이 고생해야 됩니까? 편한 고속도로가 있는데 왜 산길을 달려야 됩니까? 얼마든지 여러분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문제풀이 방법이 있는 겁니다. 혹시 그 찾는 방법에 뭐 이렇게 힌트들이 있었나요?
동사나 접속사 혹은 뭐 문장 표현들에서 중심 내용 키워드를 항상 알려주셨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얘기냐 그러면요. 제가 항상 여러분에게 중심 내용을 찾으세요라고 말을 하지만은 찾는 방법, 그거를 에이포 용지 한 장에 깨알같이 적어서 여러분 다 줍니다. 여러분 천안비상에듀 학원에 와서 이 강의실에 앉아만 계십시오. 여러분은 이미 우리 윤아 학생처럼 내년 수능에는 다 맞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유형을 한번 볼게요. 삼십 번의 어휘 문제, 이거 역시 마찬가지. 출제 의도가 뭘 찾아라는 얘기입니까?
반의어와 중심 내용입니다.
그렇죠. 예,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반대말, 밑줄 친 단어의 반대말을 찾아라는 얘기입니다. 반대말이니까 뭔가 상대되는 기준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기준이 바로 뭐냐? 중심 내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가장 발목을 잡는 것이 삼십일, 삼십사의 빈칸이죠. 자, 이 빈칸 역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윤아 학생은 재수생활 하면서 빈칸 문제 어떻게 풀었던가요?
중심 내용을 찾았습니다.
예. 중심 내용만 찾으면 답이 나오던가요? 빈칸은?
아니요. 빈칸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밑줄 친 문장에 부정의 표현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그렇죠. 이제 이 말은 무슨 얘기냐? 우리가 중심 내용이 그대로 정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중심 내용이 전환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전환되는 방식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유사고요, 반대고요, 일반화고요. 하나가 인과 원인과 결과입니다. 이 네 가지 논리적인 어떤 메커니즘을 공부를 해야지만이 빈칸 문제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이 원하는 일 등급, 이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빈칸은 적어도 네 문제 중에 세 문제를 맞춰야지만 일을 찍죠. 적어도 두 문제를 맞춰야지만 이를 찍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중에서 일과 이 등급을 원하는 학생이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빨리 빈칸 문제 어떻게 풀 것인가 심각한 고민에 빠져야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십팔, 삼십구가 삽입이죠. 삼십칠 번이 삼 점짜리, 삼십구 번이 삼 점짜리, 여기도 두 개 합하면 십 점입니다. 굉장히 큰 배점입니다. 그렇죠? 자, 그럼 이 순서와 삽입 문제는 해석만 하면은 답이 나온다. 이게 굉장히 무책임한 겁니다. 자, 이 역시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우리 학생한테. 이 순서와 삽입 문제, 그냥 문제 풀던가요? 아니면 어떤 논리적인 인과관계와 외적 힌트를 가지고 풀었나요?
해석을 통해서는 문제를 풀기가 어렵고 외적 힌트와 논리적으로 연결을 해서 순서 문제와 삽입 문제를 풀었습니다.
네. 외적 힌트와 그 외적 힌트의 밑바탕에 깔린 글이 전개되는 논리적인 연결이 있습니다. 이 연결의 메커니즘과 외적 힌트 이 두 가지가 서로 협동이 돼야지만이 순서 문제와 삽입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뭐 디테일한 내용은 여러분과 강의실에서 수업 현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지만은 오늘 이 자리에서는 대략적으로 이런 전제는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한테 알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앞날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빌면서요. 우리 천안비상에듀 학원의 영어 수능 공부 어떻게 할 것인가 일 탄에서 오 탄까지 긴 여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유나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네.
네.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하고 끝낼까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